법요집 요거를 준비를 딱 해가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했으니까 손선여
기존 포교사들 좀 비켜주세요. 신규 포교사 좀 좀 하게.
뒤에 대기하시는 분들은 묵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손선여 보현행, 예. 그 다음에 류용구 용천, 예.
예.
어, 명찰 풀어가지고 자보 앞에 놓으십시오.
예.
음, 목탁을 잡으실 때, 목탁을 잡으실 때, 에, 오 분 향계를 법요집을 펼쳐 놓으시고, 펼쳐 놓으시고 목탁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목탁 잡으십시오. 목탁 잡으십시오. 예, 예. 예. 이렇게. 어, 먼저 오 분 향계, 오 분 향계와 칠정의 첫 구절만 독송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같이.
예, 시작하십시오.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지연향 강명구름 두루하여 시방세계 한량은 삼본인전 공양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온 세계 서성이나 모든 중생 업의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절하옵니다.
예, 일어서십시오. 헌양진언 해보십시오. 헌양진을 빼먹었습니다. 헌양진언만.
헌양지는 옴바라도비아흠 옴바라도비아흠 옴바라도비아흠.
예, 둘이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각자 하는 거기 때문에 각각 맞춰가 음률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면 우리말 반야심경 앞부분 더 느리라까지 독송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반야바라밀타 신경아한자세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타 신세.
됐습니다. 그만. 어, 삼귀 첫, 첫 소절, 삼귀 첫 소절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기합니다.
됐습니다. 어, 오체투지 일배 집전하시기 바랍니다. 오체투지 일배, 그건 나놓고 해도 됩니다. 예, 예. 예, 예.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네요. 그래, 떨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나 저나 똑같으니까 떨 필요 없으니까 아, 가져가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여, 여, 총괄팀장님, 자복을 한 개씩 옆에 더 갖다 놔놓고 대기하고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그래 해야 됩니다. 한, 한 개. 예, 지금 들어오시는 분 빨리 들어오시고. 윤기연 대덕화, 예. 그 다음에 금용정 보현행, 예, 예. 명찰 푸십시오. 명찰 푸시고, 어, 오 분 향계, 보여집 오 분 향계 펴놓으시고, 일어, 목탁, 목탁 잡으시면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 옆에 한 분 대기시키십시오. 저, 저, 저 두 분을, 두 분을 바로, 아니, 이쪽으로 더 붙여야 자복을. 자복을 붙여야, 붙여야 우리가 요거를 약간 자복을 요쪽 당기시고. A팀 나가면 B팀 바로 들어오도록 그래 해야 돼. 예, 예, 예. 그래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오 분 향계, 에, 말씀하세요. 예, 오 분 향계, 에, 오 분 향계와 칠정례 첫 구절만 독송하시기 바랍니다. 맞출 필요는 없어요. 각각, 각각 하십니다. 예. 이거는 대기하시는 분 앉으시고, 앉으시고.
앉아, 앉아. 이거를 해탈 해탈지경 두루하여 시방세계 한량없는 공양 중생 어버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절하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어, 일어서십시오. 어, 우리말 반야심경, 우리말 반야심경, 어, 앞부분 건너느니라까지만 독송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앞부분은 천천히 하세요. 예. 예, 예, 됐습니다. 어, 사홍서원 첫 소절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앞으로 아니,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거 있잖아. 밑에 사홍서원 첫 소절만. 예.
중생을 다 건지오리.
예, 됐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내림목탁, 완성된 내림목탁, 굴림목탁, 내림목탁, 굴림목탁. 아, 완성된 내림목탁을 한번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송주시장 목탁, 송주시장 목탁, 이칠탁, 이칠탁 아시죠? 이칠탁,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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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예, 이칠탁. 시. 예. 그러면 오체투지 일배, 일배 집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뒤에, 뒤에 저두배 하셔야 되죠. 앞장반배. 그걸 하니까 좀 자신 있게 하셔야 되고, 목탁을 양손에 치면 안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아니 여기 여기서 그대로 하고 이쪽에.